안녕하세요, 컴맹닷컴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볼 제품 십삼 인치 그램, 그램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인 십삼 제트디 구팔공 지엑스 오십 케이 모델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리뷰를 전달하고 있는 정고맹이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볼 제품은 십삼 제트디 구팔공 지엑스 오십 케이 모델인데요. 십삼 인치 그램은 아이 파이브, 아이 쓰리, 그 다음에 펜티엄, 지금 이렇게 세 가지 모델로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처음 그램이 만들어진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죠. 십삼 인치는 휴대를 많이 하는 소비자가 찾는 편인데요. 그램 십사, 십오, 그 다음에 십삼 이 중에서 가격도 가장 낮고 스펙도 낮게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십삼 인치 그램에는 지금 아이 세븐 모델이 없고요. 십사, 십오 인치로 이제 소비자들이 많이 찾는 거는 십삼 인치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휴대에 적합한 분들은 십삼 인치를 찾는 편이고, 십오 인치 같은 경우는 테이블에 좀 놓으면서 넓게 편하게 그 다음에 숫자 키패드까지 활용을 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많이 찾는 편이고요. 십삼 인치 같은 경우랑 십오 인치 같은 경우를 타협을 보신 분들이 십사 인치로 많이 찾는 편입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십삼 인치 그램 아이 파이브 모델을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삼 인치 그램도 다른 그램들과 구성품은 동일하게 들어있습니다. 엘지 그램에 대한 매뉴얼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텐 설치에 관한 안내문이 들어가 있고요. 충전기 사이즈, 배터리가 동일하기 때문에 다른 그램들과 사이즈는 동일한 충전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존에 비해서 지금 충전기 사이즈가 커진 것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비스 안내, 지문인식 로그인 방법, 그 다음에 배터리 사용에 관한 안내, 키보드 덮개, 키스킨이 제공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십삼 인치 그램의 매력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인치 지금 팔 세대로 나왔거든요. 팔 세대 같은 경우는 쿼드코어 씨피유가 장착이 됐어요. 지금 이 제품은 아이 파이브 팔이오공 유라는 씨피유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아이 파이브 팔이오공 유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비디오나 사진은 구 퍼센트 편집에 향상이 되었고요. 웹 브라우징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 정도 향상이 되었고, 퍼포먼스로는 사십 퍼센트 정도 향상이 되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워낙 잘 나가던 그램이죠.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이제 한 번 더 변화를 했는데요. 로고가 가운데 이렇게 그램으로 은색 글씨가 들어가도록 되었습니다. 해당 부분으로 바뀌고, 작년에는 이제 올데이그램하고 초경량 그램 두 가지 모델로 나왔습니다. 두 가지 같은 경우에는 올데이는 배터리가 육십 와트아워가 들어가고, 초경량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조금 줄이더라도 더 가볍게 원하시는 분들 때문에 팔백 그램대 제품 무게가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단일로 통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는 기존보다 더 크게 육십 와트아워에서 칠십이 와트아워로 이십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마크 이천십사 기준으로 지금 열일곱 시간 반 정도 배터리 시간을 기존의 칠 세대 제품에서 보여줬는데요. 이번 팔 세대 십삼 제트디 구팔공 지엑스 오십 케이로 오면서 스물두 시간 반까지 다섯 시간이 증가하게 되었고요. 동영상 기준으로는 십칠 점 일 시간이 나왔었어요. 근데 이번에 팔 세대로 바뀌면서 이십삼 점 오 시간으로 거의 여섯 시간이 증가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모바일마크 이천십사 기준은 대기 오십 퍼센트, 문서 오십 퍼센트 기준으로 실질적인 사용 환경과는 똑같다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배터리가 이 정도 늘어났다 라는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모바일마크 기준으로 했을 때 십사 인치보다는 지금 요 십삼 구팔공 모델은 한 시간이 더 많고요. 그 다음에 십오 인치보다는 세 시간을 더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동일한데 사이즈가 작아지고 액정에 대해서 적은 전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한 시간적인 이득이 더 십삼 인치를 많이 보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팔 세대 그램으로 오면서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은 아마 용량 부족을 해결할 에스에스디 장착일 거예요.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 세대 그램에서 듀얼로 장착이 가능하도록 두 개의 슬롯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 개는 장착이 돼 있고 한 개는 비어있는 슬롯인데요. 기존에는 에스에스디 업그레이드 하시려고 하면은 이백오십육 기가다, 오백십이 기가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 이러실 때 이오육을 제거를 하고 오일이를 장착을 했어야 됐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오육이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나 오일이를 쓰고 싶어 라고 하실 때 그냥 이오육을 장착해 주시면 D드라이브로 잡아서 추가적으로 용량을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죠. 그렇게 해서 비용 부분도 제거를 하고 추가 장착하는 비용이 들었는데 해당 부분에 대한 비효율적인 거를 낮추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를 업그레이드, 교체해서 업그레이드하면 어떤 걸 하셔야죠? 운영체제 재설치, 프로그램 재설치, 포맷 작업이 있어야죠. 에스에스디 슬롯이 두 개가 되면서 어떻게 보면 부담을 확 낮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엘지가 좋은 방향을 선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 기존에도 온보드에 뭐 사 기가, 팔 기가가 있었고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슬롯을 제공을 했었죠. 그 메모리가 지금은 디디알포 똑같이 같은 규격이지만 피씨포 만 칠천이라는 규격에서 피씨포 만 구천이백이라는 규격으로 바뀌면서 속도가 조금 더 빨라졌습니다.
피씨포 만 칠천이라는 규격은 이천백삼십삼 메가헤르츠라는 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피씨포 만 구천이백, 이번에 새로 탑재된 그램에 온보드로 탑재된 램은 이천사백 메가헤르츠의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램 슬롯 추가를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십삼 제트디 구팔공 지엑스 오십 케이 모델은 온보드가 팔 기가이기 때문에 최대 이십사 기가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십육 기가 램을 탑재를 하면 이십사 기가 가능한데요. 아이쓰리 펜티엄이 들어가 있는 모델은 온보드 램이 사 기가입니다. 그래서 일단 아이쓰리 모델에는 사 기가 온보드에 사 기가 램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램을 제거를 하고서는 업그레이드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펜티엄 같은 경우는 사 기가 온보드에 그냥 슬롯이 비어있는 채로 되어 있어서 추가로 업그레이드가 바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이쓰리 펜티엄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이십 기가의 램을 장착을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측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램 같은 경우에는 측면에 지금 이제 충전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영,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C 타입 포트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유에스비 C 타입 포트 같은 경우에는 양방향 부스터 충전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구 볼트 이 암페어까지 지원을 하는데요. 그램을 충전을 하면서 해당 부분으로 스마트폰을 충전할 때 스마트폰을 고속 충전할 수 있다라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보시면은 켄싱턴 락, 노트북 잠금 장치와 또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폰 콤보, 그 다음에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이 들어있습니다. 그램 사이즈가 작은 만큼 유에스비 포트는 양쪽으로 하나씩 제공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십오 인치로 갔을 때는 한쪽에 두 개의 포트, 총 세 개의 유에스비를 제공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램 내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많은 부분에서 큰 차이를 느낄 수는 없는데요. 팔 세대가 들어가고 all day 배터리가 탑재되었다. 이 칠십이 와트 아워 부분을 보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문인식으로 바뀐 이 전원, 전원 버튼 있죠? 해당 부분은 딱 원터치로 클릭을 했을 때 지문 인식을 하면서 전원 버튼이 됨과 동시에 지문을 통해서 로그인을 하는 원터치 편리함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변화는 없었지만 세부적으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램에서 이제 보이지 않는 부분, 이 부분에서 아, 그램 이거 너무 약한 거 아니야? 가벼워, 너무 가볍고 너무 약해 보여 라고 얘기하시는 것 때문에 그런지 밀리터리 스탠다드 팔일공 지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염분, 그 다음에 뭐 자유낙하 테스트, 기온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 국방부에서 하는 테스트를 통과를 했는데요. 더 튼튼한 그램이 되지 않았을까? 라고 제가 직접 뭐 낙하를 해보거나 충격을 주거나 이런 건 없지만 해당 부분으로 인해서 신뢰도가 조금 더 올라갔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스피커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해당 스피커 부분이 일 점 영 와트에서 일 점 오 와트로 오십 퍼센트가 향상이 되었죠. 그래서 출력이 향-, 향상이 되면서 더 풍성한 사운드를 제공해 준다고 지금 얘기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음악을 재생했을 때 어느 정도 풍성한 사운드가 됐는지는 개인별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해당 부분이 출력이 커지면서 스피커 자체가 커졌기 때문에 사운드 자체가 커졌다라는 느낌은 조금 받고 있습니다. 그램은 아마 얇기 때문에 발열이 많다는 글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그램에서 씨피유 메가 쿨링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씨피유 메가 쿨링 시스템은 해당 부분에 이제 쿨러가 들어가 있는데요. 기존 십삼 제트디 구칠공 칠 세대가 들어갔던 씨피유보다는 쿨링 팬이 커지면서 조금은 더 발열을 잡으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존에 제가 육 세대 제품을 볼 때 너무 오랫동안 사용하신 분이 해당 쿨링 팬 모양으로 하판이 이제 메탈로 되어 있거든요. 메탈 부분이 휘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깜짝 놀라기도 했었는데요. 지금은 칠 세대에선 그런 모습을 볼 수 없었는데 팔 세대로 넘어오면서 해당 씨피유가 뜨거워지면서 function key 위에 부분이 뜨거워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잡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은 저희가 나중에 더 뭐 진행을 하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품 십삼 그램은 무게가 구백사십 그램에서 구백육십오 그램으로 배터리 사이즈가 커진 만큼 증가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십 그램이라는 무게는 큰 차이는 아니기 때문에 걱정이 되는 부분은 아닌데요. 이 충전기를 들고 다녀야 됩니다. 충전기 같은 경우가 굉장히 사이즈가 많이 커졌습니다. 충전기가 커지게 된 이유는 한 시간, 한 시간 충전을 하면은 열다섯 시간까지 사용을 가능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빠르게 나가야 되는 상황에서 요즘은 스마트폰도 고속 충전이잖아요. 노트북에도 고속 충전이 들어가면서 더 오랫동안 사용을 할 수 있게 빠른 충전을 지원하고 있는 것은 장점이자 충전기가 커졌다는 것은 하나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팔 세대 씨피유 같은 경우는 지금 기본 clock이 이 점 오 기가헤르츠에서 일 점 육 기가헤르츠로 낮아졌죠. 하지만 터보 부스트라고 불리는 제품의 성능이 더 필요할 때 올라가는 clock 같은 경우는 삼 점 일 기가에서 삼 점 사 기가헤르츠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기본 clock이 낮기 때문에 평상시 사용에 발열을 낮추고 배터리를 오래 이용할 수 있다는 부분을 느낄 수가 있고요. 코어가 두 개에서 네 개로 늘어나면서 정말 많은 성능 향상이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씨피유가 일을 하기 위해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저장되는 임시 저장 공간이 캐시 메모리입니다. 버스를 타기 위해서 줄을 서듯이 씨피유에서 처리를 하기 전에 데이터가 임시로 저장이 돼서 줄을 서는 곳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캐시 메모리는 삼 메가에서 육 메가로 두 배가 증가되면서 씨피유 성능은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여기에 탑재된 그래픽 유에이치디 육이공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게임을 소화할 수 있을 정도로 성능이 향상이 된 모습을 보여주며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칠 세대 대비해서 향상이 되었다고 확인했습니다. 자, 그리고 십삼 인치 그램 휴대성을 중시하는 분들이 찾기 때문에 제가 사이즈 비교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십삼 인치와 십사 인치, 그 다음에 십오 인치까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잘 확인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십삼 인치와 십사 인치, 그 다음에 십오 인치. 가장 큰 차이라고 본다면은 십오 인치는 이쪽에 숫자 키패드가 있는 부분이겠죠. 나머지는 다 동일하고요. 전원에, 전원 버튼에 지문 인식이 들어가는 것도 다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십삼과 십사 인치를 비교를 해본다면요, 이렇게 사이즈를 맞췄을 때 이 정도 공간, 손가락 마디 한 개 정도 차이가 나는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십사, 십삼, 십사, 십오를 이렇게 나란히 놓았을 때를 비교하면 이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다양한 사이즈로 있는 그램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십삼 인치 그램을 만나보았습니다. 가장 휴대성을 중시하는, 그리고 그만큼 작은 사이즈를 원하는 소비자들이 많이 찾는 모델인데요. 처음 그램이 만들어졌던 사이즈인 만큼 무게는 기존보다는 다시 하락해서 상승으로 갔지만 배터리 부분이나 지문 인식, 그리고 성능적인 향상을 봤을 때는 처음 나온 그램에서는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신다면 십삼, 십사, 십오 각각의 매력을 가진 그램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의 리뷰를 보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컴맹닷컴에서 리뷰를 전달해드리는 정보맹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저희가 십삼 인치, 십사 인치, 십오 인치 같은 스펙이기 때문에 플레이 영상이나 업그레이드 영상들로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